어딨지? 강화. 얘구나. 왼쪽으로 갈게. 아, 미드로 연결하면 안 된다니까. 이거 한국인 있어가지고 무조건 쟤네들은 침대 부스러 올 거야. 그럼 쟤네들이 알아서 연결을 해줘. 그럼 그것만 막으면은 우리가 이길 수가 있어. 지네들이 알아서 터져. 한국인 특 모르냐 아직? 지들끼리 알아서 싸우다 터져. 지금 블루 온다. 블루 오고 이거 드시고 오른쪽 마저 이을게요 제가. 레드도 미드로 벌써 이었네 저거. 함정부터 사달라고? 지키는 사람 없으면 우리 끝인데? 함정. 피로 함정하고. 뭐야? 아, 왔네 또. 아, 저거 또. 나이스 나이스. 저 뭐야? 아, 블루 저 왔다. 저거 왼쪽에 블루 왔고. 이거 먹어 이거. 먹고. 허허. 블루팀 탈락? 아, 금괴 좀 모아다가 저거 금 사야겠다. 블루 가야겠어. 그린 또 왔어? 아유, 씨. 저거 저 안되겠네. 나이스! 오케이. 엥? 왜? 도구를 하나씩 산 다음에. 아니, 뭔지 모르겠어.
얘 뭐하냐? 나이스! 쟤 왜 자꾸 오냐? 죽으면서. 자식. 3개. 11개. 아, 금 하나가 부족하다. 금 하나가. 됐다, 됐다, 됐다. 나도 산다. 철갑옷. 그리고 저거 블럭을 사가지고 빨리 가야 돼. 우리 길이 없어졌잖아. 또 온다, 또 온다. 투명 먹고 올려나? 지네 미드 먹었으니까. 아하, 까비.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아하, 이런. 아, 침대. 에이, 망했다, 이건. 망했어. 다이아도 빨리 샀어야 되는데. 다이아 빨리 모아서 샀어야 됐어, 이거. G? 아이고, 파이널 당했구만. 가면은, 아, 됐다.
전 좀 더 기다릴까요? 멤버.
좀만 기다려보세요, 일단.
멤버.
멤버? 오케이, 오케이. 온 거 받고. 아씨, 이 죽겠다, 이거. 아, 까비. 이거 안 돼, 이거. 텍스처 원래 기본으로 해야 돼. 에바야.